현재 에이아이는 소프트웨어 수준의 에이아이를 넘어서서 피지컬 에이아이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은 운전 효율을 개선하는 것을 넘어서 물류나 모빌리티 산업 전체를 혁신시키고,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은 이십사 시간 근무가 가능한 어떤 자동화된 노동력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이 기술들이 아마 이제 국방 영역과 연결이 되면 어떻게 될까 한번 상상을 해보면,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드론이 큰 활약을 벌였듯이 어, 미래 전쟁은 드론과 그 다음에 로봇이 주동하, 주도하는 에이아이전이 될 것이다. 결국에는 에이아이의 성능과 피지컬 에이아이의 정밀성 그리고 판단력이 전쟁의 승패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가 되는 거죠. 예, 결국 피지컬 에이아이를 선점하는 국가가 경제, 군사 모두 절대적인 우위를 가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이제 현재 미국과 중국이 에이아이를 벌이고 있는 경쟁, 그게 바로 패권 전쟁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되겠습니다.